좀 가까이 들어가서 봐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네네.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네네.
뭐 일부 안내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지금 여러분 보시는 이 두 개의 영상 이미지는 그 식물의 단면을 현미경으로 이렇게, 예, 찍어가지고 다시 그 인공지능에게 넣어서, 아, 이게 미래에 네가 만약에 이 지구의 생명이 사라진 곳에서 아주 먼 미래에서 왔다고 치자. 그래서 네가 식물이라는 걸 존재했다는 걸 알고 있어. 그럼 네가 그리는 식물이 어떤 형태인지 한번 네가 만들어 볼래? 라고 저희들이 그 명령어를 넣고, 얘가 저희들이 준 기본적인 소스를 가지고 생각했던 식물이나 이런 것이 아니었을까라고 이렇게 그려낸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팬텀 가든이라고 이야기했던 게 이제 실제는 사라지고 그 어떤 대상이 마치 유령처럼 그런 것이 있었을 것이야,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라고 그렸던 내용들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예, 원래는 그 리얼 타임으로 실시간으로 얘가 계속해서 생성해내는 이미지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려면 큰 컴퓨터하고 메인 서버가 있어야 돼서 그건 좀 어렵고, 예, 걔네들이 이렇게 만들어냈던 것 중에 일부를 저희들이 캡처를 해서 편집한 거고, 예, 얘는 옛날엔 큰 바위였으나 지금은 오랜 시간이 지나서 작은 돌로 변했던 이 돌이 이때까지 어떤 인간의 관점으로 바라본 지구 역사가 아니라 돌이 본 어떤 지구의 역사. 아, 인류란 게 있었는데 참 웃기는 종족이었어, 걔네들. 예, 그 돌이 들려주는 이야기가 원래는 이 그 전시장에 가시면 이게 돌의 어떤 화자 시점으로 해서 인류에 대한 설명에 대한 그 나레이션이 원래 나오는데, 예, 이 전시장에서는 아직 구현되지는 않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마치 이렇게 그 갈라져서 막 이렇게 확산되는 어떤 돌의 형태를, 예, 실제 돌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만든 조각이랑, 그다음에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어떤 식물의 어떤 형태, 식물이라는 어떤 형태를 그리고 있는 모습을 만들어서 이렇게 팬텀 가든이라는 제목으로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에르가 에츠 1994년생 젊은 작가님. 네, 물건을 DP하고 착색을 했다. 아까 소개한 이 프랑스에서 선정된 작가들이 소개를 했습니다.
시간 동안 이제 설계와 시공을 거쳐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설계 1년 반, 또 시공 1년 반, 정말 너무 긴 시간이었는데요. 사실 저한테는 이 3년의 시간이 엊그제처럼 느껴집니다. 아직도 저희 관장님께서 이 고분 옆에 이 미술관을 짓는다고 할 때 고분 옆에 현대미술관 짓는다고요? 하면서 깜짝 놀랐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laughs> 네. 근데 이 모든 시간은 단순한 건축을 넘어서 이 경주의 전통과 현대미술의 현대라는 이 두 가지의 그 테마를 어떻게 그 공존하는 공간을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의 그 과정이었습니다. 특히 저희 미술관은 고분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요. 이 특별한 장소성을 어떻게 미술관이라는 공간 안에서 풀어낼 수 있을지, 또 고분과 현대미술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낼지, 그것이 우리 오아르미술관의 중요한 출발점이자 이제 또 과제였습니다. 그 고민의 결과로 저희 미술관은 고분도 저희 미술관의 하나의 현대미술의 작품으로서 비추어낼 수 있도록 그런 건물을 지었고요. 그래서 전통과 현대가 서로를 더욱더 빛나게 하는 이제 그런 미술관의 공간을 구현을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저희 미술관의 철학도 꽤 분명한데요. 저희 미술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술을 잘 모르는 이제 젊은 분들, 이제 또 이제 그 현대미술의 현대미술이 낯선 이제 경주 시민분들도 이제 쉽게 즐길 수 있도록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그 즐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전시를 저희는 하려고 하는 게 저희의 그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저희 그 혼자의 힘으로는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고분과 현대미술의 이 조화를 이 건축으로 나타내어 주신 유현준 건축사무소, 또 이 훌륭한 시공을 맡아주신 제효, 그리고 미술관 내부의 가구를 디자인해 주신 팀 바이러스, 오늘은 못 오셨는데 팀 바이러스, 그리고 모든 과정을 이제 따뜻하게 지원해 주신 이제 경주시 관계자 여러분 모든 분들께 이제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미술관의 첫 그 전시를 이제 그 도와주신 에가미 에츠 작가님, 또 전춘호 문경원 작가님께도 큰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시작으로 오아르 미술관이 전통과 현대, 그리고 일상과 예술을 잇는 새로운 문화적 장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제적으로 활동하는 대표적인 일본 예술가이신데요. 포브스 선정 2020년과 2021년에 세상을 바꾸는 30세 이하의 젊은 리더 30인 중 한 명으로 선정되셨다고 합니다. 대단하시죠? 현재 도쿄를 기반으로 활동 중인 차세대 아티스트이신 에가미 에츠님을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앞쪽으로 모셔보겠습니다.
Hello, I'm Etsu Egami, the artist on the second floor.
안녕하세요. 저는 에가미 에츠입니다. 저희는 오아르 미술관의 2층의 기관 전시를 맡고 있습니다.
I'm honored to be the artist's opening show in such a beautiful museum.
이렇게 아름다운 미술관의 개관 전시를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Kim family came to my show in Japan and they support me a lot and also see my developing in Paris, Berlin, New York.
예, 그 김문호 관장님께서 예전에 일본의 치바 시립미술관에서 전시를 할 때 찾아와 주셨고, 이제 그때부터 저의 전시 때마다 이렇게 작품을 보러 와주셨습니다.
So I grew up in many countries, so my work is visualizing the process of miscommunications.
저는 여러 나라에서 거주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제 그런 다른 나라에 갈 때마다 언어적인 그런 장벽이 있었습니다.
So you can see there's many lines in the painting. So there are parallel lines, although it's a parallel lines, but it's still very beautiful.
저의 작품에는 평행으로 이렇게 붓칠을 한 그림들이 그런 것이 자기의 특징인데요. 이제 그것은
So I feel like there's a rainbow in my paintings, although it's a parallel lines, not mixed together, but every color is beautiful. That's diversity.
그 평행선들은 무지개를 의미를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그 최근에 있는 그런 다양화, diversity, 이거를 테마로 잡고 있습니다.
So this time I also came to Gyeongju before and connect with the beautiful Asian dome, like a king's grave, and also like traditional Korean dance.
네, 경주에 와서 이렇게 아름다운 고분들도 보면서 굉장히 많은 영감을 얻었습니다.
So I hope to make this site-specific work connecting with music, dance, everything. So I hope you can enjoy my painting and exhibitions.
네, 그런 고분과 이제 연결되는 듯한 작품을 이번에는 전시에서 했고요. 사람들이 그런 연결성과 그런 작품을 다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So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and thank you so much the museum opening is congrats, and thank you for the translations.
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저희 작품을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 기능은 무엇인가라는 근본적 질문에 대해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함께 작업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현재 사회의 복잡한 문제를 다루면서 독창적인 미학적 접근으로 작품 세계를 멋지게 만들어 나가시는 두 분을 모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문경원, 전준호 듀오 작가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오아르미술관 지하층에서 전시하고 있는 문경원 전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에서 의미 있는 미술관이 생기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오아르미술관이 경주에서 새로운 랜드마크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작품 설명 좀 드리면은 타이틀은 팬텀 가든이라는 타이틀인데요. 지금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전지구적으로 기후 온난화 현상으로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도 하시고 염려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작품은 그런 일환으로 나중에 오시면 저희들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즐겁게 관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작가님들께서 말씀하셨던
너무 눈에 띄는 미술관은 아니지만은 앞으로도 오히려 그런 비어있는 미술관이기 때문에 더 오랜 시간 동안 경주에서 사랑받는 장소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건배사로 오늘 만나는 아름다움 하면 여러분이 오아르를 외쳐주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만나는 아름다움.
축배를.